오늘 시간에 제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 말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말씀으로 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밤도 주의 말씀 들음으로 나가고자 합니다. 들을 길을 다하시며 부족한 종을 통하여 주의 말씀만을 대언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며 은혜 더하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 주님 바라보며 복된 은혜 누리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순종이 뭘까요? 여러분, 순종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순종. 이 한자로요, 순순히 따르다라고 하는 것이 순종의 의미입니다. 내 뜻을 배제하고 순순히 따라가는 것이 순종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 예배를 드릴 때 항상 다미에게 부탁을 합니다. 다마, 예배를 좀 잘 드려주면 안 되겠니? 다마, 예배를 좀 잘 드려줬으면 좋겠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다미가요, 요렇게 새초롬하게 쳐다봅니다. 그럼 제가 이야기하죠. 예배를 잘 드리면 아이스크림을 줄게. 그러면 <laughs> 다미가 저렇게 웃으면서, 해맑게 웃으면서 예배를 잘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왜? 아이스크림을 진짜 줄 거거든요, 저는. 왜? 약속했으니까. 그런데 문제가 있죠. 다미가 예배를 잘 드리냐 안 드리냐라고 합니다. 분명히 예배를 잘 드린다고 이야기를 해요. 아빠 잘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장난을 안 칠까요? 예배 시간에 저렇게 누워서 뭐 예배를 그렇게 다 하고 말하는데, 저렇게 하는데 과연 저것을 순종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이 밤 하나님 말씀을 제 마음에 새겼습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그 고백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세상의 질풍노도의 그런 흐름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여러분들을 이끄는 대로 세상의 흥과 세상의 쾌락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모두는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진 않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미 우리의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이미 우리가 온전한 순종으로 살아가지 못한다고 하는 그 전제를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 오셨을까요? 성경 끊임없이 말씀해 주셨고 끊임없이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지 못할 때 징계가 거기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행하시면 되어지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행하지 않으시고 이 땅 가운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곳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이 시간 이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여러분의 결정과 여러분의 선택과 여러분의 그 다짐으로 되어진 것이라 생각하시겠지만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믿으시길, 마음에 새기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은요, 믿음의 삶은 내가 이루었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이 성전 가운데 거하시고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은혜로 인도해 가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신앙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을요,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시고 다스리시고 있으시다 말입니다. 예배 가운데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어떤 은혜를 주실지 우리는 기대하며 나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예배 시간에 와서 오늘 이 시간 내가 이런 은혜를 얻어야지. 아니요, 여러분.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지 알지 못해요. 그저 우리는 무엇을 하며 나가면 된다고요? 감사하며 나간 자의 삶을 살아가면 된다고요. 오늘 드디어 창세기 십칠 장의 말씀이 끝이 납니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우선 십칠 장 전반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셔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이야기해라. 아브라함아, 너의 아내 사래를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고 이야기해라. 아브라함아, 너가 이제 곧 아들을 낳을 건데 내가 그 아들을 통하여 언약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나이가 몇 세라고요? 창세기 십칠 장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그 나이가요 구십구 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아, 너가 구십구 세이지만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아브라함이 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요? 자기 아내 사라가 몇 살이라고요? 사라가? 여든아홉. 내년에 구십 세. 자기는 백 세. 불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말씀했잖아요. 지난주에 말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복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아브라함이 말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죠. 아니야. 이스마엘에 대해서 너가 기도하고 구하니까 내가 그에게 축복을 해주겠지만 나는 너의 후손, 너와 사라를 통하여 낳은 그 아들을 통하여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갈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냐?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그런 믿지 못한 말씀을 하고 떠나셨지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냐? 오늘 본문 말씀 윗부분 볼게요. 우리가 예, 이십사 절 봅니다. 아, 이십, 이십삼 절 말씀 먼저 봅니다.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표피를 베었으니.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것처럼 그날에 그 말씀이 임한 그 순간 그 즉시 어떻게 해요? 순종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아브라함께서 아브라함이 순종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심을 아브라함이 믿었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 역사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놀라운 치유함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아브라함은 믿는 거죠. 그러하기에 아브라함은요, 그 즉시 그와 함께한 모든 남자의 표피를 베고 할례를 행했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즉시 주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왔으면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믿음은요, 복이에요, 복. 여러분, 복 받길 원하십니까? 박담 아이스크림 먹길 원합니까?
먹길 원합니까? 네. 보십시오. 저게 믿음이에요. 누구에 대한 믿음입니까? 아빠에 대한 믿음이거든요. 아빠가 줄 줄 안다 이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갈 때 여러분들이 복받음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복받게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아이스크림 먹게 하는 거예요. 왜요? 아빠는 사랑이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거든요. 하나님은요, 사랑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떠한 역사가 예비되어지고 개혁되어졌냐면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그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가 어떻게 해요? 표피를 베는 할례를 받음을 통해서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복을 누리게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이방인도 구원되어질 수 있고, 여러분, 저같이 네, 유대 사람이 아닌 예루살렘의 사람이 아닌 사람도 구원되어질 수 있는 역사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지냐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음의 후손과 믿음의 대를 이어서 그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그 부활의 역사가 우리에게 허락되어졌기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구원되어진 자들이 되어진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 집에 있었던 종과 돈으로 산 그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구원되어져야지라고 생각하면서 할례를 받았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시킨 대로 했을 뿐이에요. 시킨 대로 했는데 한순간에 그들이 어떻게 되어졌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고요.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졌다고요. 누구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음을 믿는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구원은요, 나의 능력과 나의 행함과 나의 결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의 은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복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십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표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더라. 여러분, 그런데 십칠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나 된 사람이 어찌 아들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지금 이십삼, 이십사 절에는 아브라함이 그 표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라고 이야기하니까 십칠 절과 상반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지금 십칠 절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내년 이맘때에 내가 아이를 출산할 때가 몇 세인지 아닙니까? 백 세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로 지금 아브라함이 할례를 행할 때 나이가 몇 세? 구십구 세였단 말이에요. 구십구 세. 그리고 여러분 이십오 절 봅니다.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표피를 벤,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왜 이스마엘의 나이까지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 여러분 간단합니다. 성경은 허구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진리를 우리에게 전하기 위해서, 역사의 사건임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스마엘의 나이를 기록해 놓은 거예요. 성경이 여러분 허구의 이야기다, 픽션이다, 꾸며낸 이야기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은 성경으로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역사, 시간의 흐름을 통해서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임을 너희가 보아야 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성경이 우리에게 그 성경의 진실함을 말씀하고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성경은 나의 지혜와 지식으로 믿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말씀을 받게 되어지는 것임을 여러분 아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요, 우리가 계획할 수 없어요. 우리가 꿈꿀 수도 없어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어요. 어떤 이단들은 이야기하죠. 우리가 구원되어질 거야. 우리 십사만 사천 명만이 구원되어져. 여러분 다 허구예요. 허구라고요. 꾸며낸 이야기예요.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성경에 기록되어진 말씀은 성경이 성경으로서 성경임을 우리에게 알리기 위한 말씀으로서 이 성경이 말씀이 되어져 우리에게 전해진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좀 어렵죠? <laughs> 무슨 말이냐면 성경이 여러분 완전한 말씀이지만 그 말씀 가운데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해석과 그 의미를 볼 수 있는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성경을 바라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어, 구약시대에서 여러분, 사람이 범죄함에 따라서 받게 되어질 것에 대한 다양한 말씀들이 많잖아요. 다양한 말씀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출애굽기 사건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 모세가요, 그 바로를 찾아가서 열 가지 재앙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열 가지 재앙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열 가지 재앙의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 어떤 이야기가 등장하냐면, 어, 열 번째 장자의 죽음 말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장자의 죽음. 하나님께서 여러분 장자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야, 너희는 오늘 어린 양을 잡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너희가 그, 그 빵을 먹으면서 이 유월절을 지킬 때 너희는 구원되어질 거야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여러분? 그 결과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정말 그날 밤 놀라운 그 은혜의 일이, 사건이 일어나요. 공포의 사건이 일어나요. 정말 장자의 죽음이 일어난 거죠. 바로의 아들이 죽었고 그 애굽 땅에 처음 난 모든 것이 짐승이든 사람의 아이든 다 죽음을 맞이해요. 여러분, 그런데 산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삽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함을 한 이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함을 한 이들은요, 구원을 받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의 제칠 안식교는 유월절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유월절을 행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하며 그렇게 해요. 여러분, 오늘날 유월절에 그 의식을, 그 행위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되어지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질까요? 내가 유월절의 행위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게 되는 자가 되어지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의 구원은 누구에 의해서 결정되어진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그 구원의 결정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보시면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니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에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누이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이나 창녀들이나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여러분, 행함으로 인해서 구원되어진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통해서 구원되어진다고요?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그 구원의 은혜가 결정되어지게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에 누가 들어간다고요? 세리들이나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들어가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단들은요, 자기들만 들어간다고 이야기해요. 이단들은 자기들만 들어간다고 이야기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누가 들어간다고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자들이 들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맏아들의 삶이 아니라 둘째 아들의 삶도 되어진다고요. 아버지의 말씀 불순종할 수 있죠. 하나님, 제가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죄송한 거지. 너무 미안한 거지. 하나님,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제가 너무 잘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삶이 우리 주님은요, 가장 기뻐하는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이가 지금 저렇게 앉아서 지금 예배 드리고 있거든요. 처음에 누워서 예배 드리다가 지금 앉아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게 복이에요, 복. 여러분들도 신앙의 삶을 살아가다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나태한 삶 살아갈 수 있어요. 범죄한 자의 삶 살아갈 수 있어요. 하지만 돌이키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순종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믿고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순종이란 우리 예수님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순종이란 나의 뜻이 아니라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금 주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만으로 우리 주님 기뻐하십니다. 그 하나만으로 우리 주님 여러분 칭찬하시고 여러분들을 구원에 구원받은 자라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 누리시며 기뻐하시고 감사함으로 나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주의 말씀 듣게 허락하여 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능력 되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없지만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고 부르셨기에 오늘 또 주님 따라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믿게 하시고 또한 그 믿음이 하나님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흐트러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밤도 아픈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힘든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위로하시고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로 그들이 되어졌음을 고백하고 자랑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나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치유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회복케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언제나 우리의 능력 되시고 도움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의 교통하심이 이 귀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가겠노라 결단하고 나가는 꽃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며 나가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 속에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일터 위에 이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